안녕하세요. 미니앤점프입니다. 오늘은 실친분을 모시고 한번 다이소와 알파를 갔다 왔어요. 근데 다이소가 다이소긴 다이소인데 또 똑같은데 원래 가려고 예정했던 데랑 안 가려고 예정은 못했지만 어쨌든 거기로 갔어요. 거기 둘 다 갔고 물건이 없어서 갔던 걸로 기억해요. 어쨌든 그리고 어쨌든 오늘 다이소랑 알파 후기 올려보도록 할게요. 네. 네. 시작해볼게요. 갔다 왔어요. 이거는 알파는 제 거고, 아이고, 알파는 제 거고, 다이소는 네, 실친 겁니다. 저는 그렇게 살 게 없어가지고 실친이 더 많이 했어요. 네, 시작해볼게요. 자, 먼저 통합으로 산 거 소개해드릴게요. 짠! 허니폼입니다. 이거는 3,000원에 구매했습니다. 이거 만들려고 샀어요. 뭐 하시려고 샀어요? 똑같이? 네. 자, 똑같은 거 있고요. 아, 그리고 헛! 이걸 샀어요. 우정팔찌라고. 이게 되게 싸요. 이거는 500원. 500원 샀고, 꺼내주세요. 짜잔. 이거는 케이스. 이건 하나에 1,000원이고 미니 케이스라고 앞에 적혀있죠? 뒤는 동그란 무늬로 예쁘게 돼 있어요. 이제 거 찾았다. 참, 두 살 되겠죠? <laughs> 이거 어떡해, 불쌍해. 이렇게 보관하겠습니다. 너무 불쌍하다. 네, 어쨌든 그 다음 거 소개해드리자면요. 똑같은 거 샀나? 아니. 이거지. 내가 샀잖아, 이거. 자, 이거는 2,000원으로 샀어요. 샀고요. 아, 친구한테도 하나 줬는데.
안 가져왔어.
없어요? 이거랑 파란색이랑 이거랑 이거 합쳐진 거는 친구한테 있고, 이거는 그 실친 초코초코 줄 거고, 초코초코. <laughs> 초코초코. 아, 이건 제 거고 이건 초코초코 줄 거예요. 이렇게 있고요. 이거 2,000원. 이건 저는 다이소에서 이걸 샀어요. 종이볼. 이거 액괴 만들려고 샀는데 1,000원으로 샀어요. 아, 네. 님 거 소개해야죠. 야, 하자. 이거는 레고 형식으로 된 뭐라 그래야 되지? 서랍. 네, 여기 참고하시면 돼요. 이렇게 3,000원으로 산 걸로 여기 적혀있죠? 네, 여기 있습니다. 이제 집 가져갔네요? 이거, 먼저 다이소를 설명해야지. 별로 안 샀어요, 근데. 소소해요, 저는. 이 친구는 좀 많이. 거치대도 샀어요. 다이소 거치대 1,000원. 1,000원으로 샀고, 또 중국이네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어머, <laughs> 쏘리. 아! 네. 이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친구 거는요. OPP 지퍼백 큰 거랑 이거는 못 만들어. 그리고 작은 거, 이건 저 있어서 이거는 그냥 하트 무늬. 별로 필요 없어서 안 샀고요. 자, 이제 문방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네. 와. 와. 자, 먼저 이거랑, 이거는 2,000원 정도 주고 샀어요. 형광 연두색 50g이에요. 좀 비쌌어요. 원래 저거는 이거 1,400원에 샀었거든요. 근데 좀 비싸게 샀네요. 이거는 좀 예뻐가지고 저번에 볼 때부터 덴뿌라님이 쓰신 거 보고 샀어요. 네. 덴뿌라님 성공하신 거. 그리고 이거는 진짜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. 환타스틱 괴물. 이거 환타. 이거 사셨어. 아니, <laughs> 내 거구나. 이거랑 이거랑 많이 차이가 나서. 근데 양은 아마 똑같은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있고요. 이거 빼자. 이거 빼고. 이거 어딘 이게 이렇게 독특한 건 처음 봤어요. 네. 친구 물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주세요. 주세요. 이 친구는 OPP를 사셨는데 아모스 밀플도 사셨어요. 근데 아모스 밀플, 친구는 아모스 밀플을 사셨고요. 또 뭐 있어요? 아모스 밀플 두 개잖아요. 이거 넣었어요. 두 개 했어요. 주세요. 이거랑 또 아이폰. 이거 500원이고 1,000원이에요. 이거? 얼마예요? 500원이라고 치죠. 이거 아이폰. 이거는 2,000원이죠. 아, 2,600원. 진짜 밝은 색깔 없었어. 맞아요. 검은색이랑 갈색? 막 그런 것만 있어요. 아, OPP. 그 다음 OPP 두 개를 샀습니다. 친구는. 친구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네. 어쨌든 이렇게 샀고요. 그러면 이상으로 다이소랑, 네, 소소한 다이소랑 알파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뿅!